What about you? You married?
Divorced.
I'm sorry to hear that.
So is she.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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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Together.
Marriage Story. You know that? Okay. Wow! 우. 방구 소리가 나네. 저는 진짜 아담 드라이버가 너무 좋아요. 보통 어떤 배우의 팬이 되기까지는 그 배우가 갖고 있는 이미지나 캐릭터를 좋아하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섹슈얼한 어떤 포인트에 홀려가지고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배우는 그걸 모두 충족을 시킬 뿐더러 플러스 알파로 필모그래피조차 너무 신뢰감이 들어요. 그냥 이 사람이 찍는 거는 의무감으로 안 봐도 돼. 어차피 내가 좋아할 영화들이고 잘 나올 영화들이기 때문에. 감정이 폭발하는 연기를 되게 맛깔지게 하거든요. 일상 속에 묘하게 그 감정이 차오르는데 스스로 어찌할 바를 모르겠는 그 심정을 진짜 잘 나타내요. 그리고 아담 드라이버가 연기를 하는 거를 보고 있으면 이 배우가 지금 이 캐릭터가 처해진 상황과 이 캐릭터가 갖고 있는 논리나 가치관을 충분히 이해한 상태로 연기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져서 신뢰감이 팍팍 들어요. 이 배우는 진짜 이 캐릭터를 변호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캐릭터가 아무리 뭐 어쩔 때는 시시한 인생을 살거나 어쩔 때는 개막장인 인생을 살아도 아담 드라이버는 다 이해할 수 있고 다 이해를 하는 상태로 그걸 구현해내고. 그러니까 내가 안 넘어가? 그 캐릭터의 논리대로 열심히 잘 살아가는 연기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에 띌 때가 감정이 폭발할 때예요. 되게 억울한 상황 혹은 어떤 감정에 호소해야 하는 상황이 처했을 때 그 캐릭터 나름의 아이씨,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하고 머리 굴리는 연기가 온몸에서 느껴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 당황스러움과 갈등과 그거를 표현해내는 목소리라던가 손짓, 움직임 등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 디테일하고 너무 좋고 요즘 영화판에서 엄청 러브콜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런저런 영화 감독들에게. 물론 필모가 그걸 말해주고 있고 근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배우에 대해 굳건한 신뢰를 가진 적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단순히 그 사람의 외모나 이미지를 빠는 거 넘어서. 당신이 좋아. 정말 좋아. 근데 스칼렛 요한슨도 진짜 최고였어요. 저는 진짜 스칼렛 요한슨과 아담 드라이버라니 진짜 그림체도 다르고 분위기도 다르다라고 그래서 이 둘이 어울릴 수 있을까 했는데 그래서 진짜 잘 어울리는 거 있잖아요. 둘 다 다른 스타일, 이미지로 그 감정이 폭발하는 연기를 보여주는데 진짜 예술의 전당이 따로가 없어. 최고야 정말.
제가 2019년에 본 영화 중에 최고지 않을까 하는 생각. 이거 진짜 넷플릭스로만 보면 너무 아까운 영화 같아요. 다들 제발 극장 가서 보세요. 정말 한순간도 안 지루하고 삶에 대해 회의감이 느껴지는 동시에 의욕도 얻고 희망도 생기는 진짜 묘한 영화예요. 소재는 결혼이지만 인생을 주제로 한 영화. 저는 이혼을 아직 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현실적으로 가정을 그려내면서도 보는 이로 하여금 우울한 마음이 들거나 무겁게 만들지 않고 저는 오히려 힐링도 됐어요. 근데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영화를 보고 나오니까 아, 개운하다 뭐 이런 느낌? 캐릭터에 대한 정보를 이 영화 오프닝 씬을 통해서 전제받았을 뿐인데도 극 내내 그들의 디테일, 그 설명으로 인해서 유추할 수 있는 디테일이 잘 느껴져서 그런 깨알 포인트들이 좋았다? 이거는 개인적인 약간 취향일 수도 있는데 저는 롱테이크를 좀 좋아하거든요. 과정의 흐름이 잘 담겨 있어서 감정의 몰입도 잘 되고 배우의 연기력도 파악할 수 있어서 좋아하는데 이 작품에는 그런 씬들이 좀 있었고 그 고정된 배경 안에서 연기자들이 진짜 공간을 마음껏 쓰면서 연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연극 같은 느낌도 났었어요. 정리를 해보자면 영화적인 기본 요소를 그대로 잘 살려서 관객으로 하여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감정을 선사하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봐야 되지 않을까?